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 프로스트의 시와 함께합니다. 그때 꼭 한번 본 그것은 프로스트. 빛을 등진 채 우물가 그늘에 앉아있는 내 모습을 사람들은 조롱의 눈빛으로 바라본다. 눈에 보이는 여름 하늘의 신처럼 고사리 다발 모양의 구름밖 거울 같은 수면에 비치는 나 자신의 초라한 모습이 바람처럼 흔들린다. 언제인가 우물가에 턱 고이고 앉아있는 내 모습 너머로 분명하진 않지만 뭔가 하얀 빛과 같은 깊숙이 잠긴 곳이 보이는 듯 했다. 그런데 곧 그 모습을 놓치고 말았다. 물은 너무나 맑음을 스스로 꾸짖는 듯 했다. 고사리 같은 구름에서 물 한 방울 떨어져 수면에 번지며 그 모습을 지워버린 것이었다. 그 하얀 빛과 같은 것은 무엇이었을까? 그냥 수정 조각이었을까? 그때 꼭 한 번 보인 그것은.